안녕하세요. 지금 생각해도 심장이 벌렁거리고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나 싶은데 두근거리는 마음을 꼭 붙잡고 용기를 내서 사연을 적어봤습니다. 저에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아들이 있어요. 늦은 나이에 낳은 아들이니만큼 저에게는 굉장히 소중하고 귀한 존재였죠. 매일매일 바라만 보고 있어도 정말 행복함을 전해주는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시간이 흘러서 군대도 가고 어엿한 어른이 되어서 엄마한테 기쁨을 선물해주고 첫 취업 때는 저에게 월급으로 임플란트를 해줄 정도로 효자인 아들이었어요. 사실 아들에게 제가 특별히 애착이 가는 이유는 아들이 세 살이었을 때 지 아빠가 죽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과부가 되었고 대한민국에서 혼자서 아들 한 명을 키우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항상 일하면서 집을 비워야 하니까 애한테 잘 못해주는 일들이 너무나 많았고 그러한 순간들이 쌓이다 보니까 미안하더라고요. 항상 좋은 것, 좋은 물건들을 해줘야 하는데 그러지도 못하고 아들을 아빠 없이 키우다 보니 여러모로 부족하게 키웠으니 시간이 흐를수록 미안한 마음이 더욱더 커져갔습니다. 그 와중에 말썽 하나 안 피우고 부모 속 썩이는 거 없이 애가 곱게 자라줬으니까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그러다가 아이가 취업을 하고 와서 마음고생하는 게 갑자기 눈에 환하게 보이는 겁니다. 어느 순간 저에게 연락도 없고 제가 걱정돼서 연락을 해보면 엄마, 사회생활이 쉽지 않네. 원래 이렇게 힘든 건가? 하면서 불길한 말들을 꺼내더라고요. 왠지 아들이 지금 느끼는 이 감정들이 결코 그냥 넘길 감정들은 아닌 것 같다는 판단을 내린 저는 불안한 마음에 바로 서울로 올라가서 아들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들의 일기장을 보게 되었어요. 엄마 때문에 사는 거다. 난 그저 이 세상에 없어져도 될 존재인데 그게 안 되는 것 같다. 요즘 왜 이렇게 힘든 건지 이 지긋지긋한 회사 생활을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도저히 모르겠다. 내가 세상에서 사라지면 조금은 괜찮아지지 않을까? 하면서요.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안 된다고, 우리 아들한테 이런 일이 벌어질 리가 없는데 도대체 어떤 일 때문에 이렇게 마음고생하는 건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던 저는 퇴근한 아들의 손을 꼭 잡고 물어보았습니다. 도대체 너 회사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는 거야? 제발 엄마한테 속 시원하게 다 털어놓고 말해봐. 라고 했어요. 듣고 보니 상사가 어마어마하게 아들을 괴롭히고 사람을 못살게 굴었던 거였어요.
아무것도 몰랐던 저는 아들이 저 몰래 속앓이를 했다는 사실에 너무나도 억장이 무너져 내렸죠. 애한테, 아니 이렇게 착한 애한테 텃세 부릴 게 뭐가 있나 싶었습니다. 가슴이 찢어졌어요. 저 몰래 우울증 약도 먹고 살아내려고 애를 많이 썼더라고요. 저는 너 이대로 가면 정말 위태롭다. 그깟 회사야 다시 취업하면 되니까 신경 쓰지 말고 빨리 네 마음부터 챙겨 라고 했습니다. 아들이 안 그래도 엄마한테 말하고 나서 공무원 준비를 하려고 했다는 말을 했고 저는 잘 생각했다고 하면서 아들을 칭찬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아들은 퇴사했고 집에서 칠 급 공무원이라는 고시 생활에 도전했습니다. 저는 아들이 시험 준비를 하면서 자신감도 떨어지고 애가 기가 죽을까봐 어떻게 하지 생각하면서 안절부절 못하다가 아예 서울로 올라가서 아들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아들은 힘겨워했지만 그래도 용기를 내서 하루하루 잘 버텨줬고 몇 년간의 고시 생활 끝에 결국 합격이라는 대단한 결과를 이끌어냈어요. 아들은 그래도 회사 생활보다 딱 규정이 박혀있는 공직 생활이 잘 맞는 듯 하더라고요. 저로서는 무척이나 다행이다 싶었죠. 그래도 아이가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미래 걱정 없이 순탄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가슴을 쓸어내린 저는 다시 고향으로 내려갔고 아들은 서울에서 별탈 없이 잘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거기에 고졸특채로 들어온 한 여자아이와 교제를 하게 되었나 봐요. 일 년 후에 갑자기 저에게 결혼을 하고 싶다는 여자가 생겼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갑자기 뜬금없는 이야기라서 무슨 소리냐고, 왜 갑자기 결혼이냐고 물으면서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니까 일을 하다가 만난 신입 공무원에게 마음이 생겼고 마침 그 공무원도 자기에게 감정이 있어서 잘해보다가 서로 결혼 이야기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여자애가 너무 어린 것 아니냐고 하면서 내심 걱정을 비췄지만 아들은 아니라고 우리는 이미 이야기 끝난 상황이고 나보다 여자 쪽에서 먼저 더 결혼을 원한다고 해서 고민 끝에 이렇게 엄마한테 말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저야 아들이 빨리 결혼해서 자리 잡기를 원했기 때문에 알겠다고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며느리를 처음 본 순간 저는 좀 놀랐어요. 생각한 것보다 인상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어른들이 보기에 날티가 많이 나는 애들이 있잖아요. 속으로 이런 애가 어떻게 공무원이 된 건지 그거 참 신기한 노릇이다 싶었습니다.
참 아닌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뭐 어떻게 티를 낼 수는 없으니까 그저 꾹 참고 아들이 좋다는 여자니까 응원을 할 수밖에 없었죠. 그것도 그렇고 아들이 결혼 준비하면서 정말 많이 행복해하는 게 눈에 보이고 드디어 자기도 가정을 이룬다는 소망의 결실에 몸둘 바를 모르게 세상에 감사하는 게 많이 느껴졌어요. 저는 속으로 그래, 내가 애 아빠도 없이 애를 키웠고 키우면서 잘해준 것도 없는데 결혼하는데 이래라 저래라 다른 여자 만나라 하면서 훈수둘 자격도 없지. 이렇게 한다면 나는 참 못된 부모인 거야 하면서 아들을 딱 믿어주자 싶었습니다. 그렇게 굳은 결심을 한 저는 아들을 보면서 이런 게 신혼이구나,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구나를 느꼈습니다. 며느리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 오히려 결혼하고 나서 더 싹싹하게 굴고 참 착해 보였어요. 그런데 그렇게 행복할 줄만 알았던 아들의 결혼에 말 못할 끔찍한 사건이 생기고야 말았어요. 지금 생각해도 손이 벌벌 떨리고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제가 서울에 올라갔다가 인사동 쪽에 친구를 만나러 갔는데 거기에 며느리로 보이는 여자아이가 한 남자와 팔짱을 끼고 걷는 거였어요. 저는 제가 잘못 본 줄 알고 며느리를 닮은 아이인가 하면서 긴가민가 했는데 옆에 친구가 저거 너네 며느리 아니야? 하는 순간 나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구나 하면서 머리가 어지러웠죠. 저는 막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며느리가 바람을 피우는 건가 해서 오만 생각이 다 들었지만 친구와 함께 있는 상황에서 며느리한테 달려가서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 정확히 말하자면 그 여자가 며느리인지도 불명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저 그냥 그렇게 상황을 무마하고 넘겼어요. 내 며느리가 아닐 거야 하면서 자기 합리화를 한 거죠. 하여튼 그렇게 불안한 나날들이 흘러가고 있을 때 갑자기 아들이 전화가 와서는 엄마, 아무래도 아내가 바람을 피는 것 같아. 못 보던 핸드폰이 발견되는데 그 폰으로 아내가 다른 남자랑 연락을 하는 것 같더라고. 아내 말로는 뭐 업무차 받는 거라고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내가 그런 연락을 받을 리가 없잖아. 요즘 혼란스럽네. 이혼 준비를 해야 하는 건지 하면서 말끝을 흐렸는데 심장이 쿵 떨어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럼 그때 내가 인사동에서 본 아이가 며느리가 맞는 거고 그때 옆에 있었던 남자가 상간남인 거네. 저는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어떻게 하냐고? 어떻게 하고 싶은데? 엄마가 서울로 올라갈까? 어떻게 할까? 말했지만 아들은 일단 상황이 진정되고 어느 정도 꼬인 실을 푼 다음에 자기가 다시 연락하겠다고 그 전까지는 아내한테 티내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저 제가 중간에 끼어들면 상황이 더 악화될까봐 알겠다고 하면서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죠. 알겠다고 알겠다고 하면서 안심을 시키고 저는 힘들었지만 입을 꼭 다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갑자기 새벽에 누군가에게서 연락이 온 겁니다. 저는 뭐야 이 시간에? 하면서 전화를 받았고 그 전화는 형사에게서 온 거였어요. 알고 보니 아들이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시신을 찾지 못했다는 겁니다. 아니 이게 뭔 소리냐고 말이 되게 좀 말을 좀 찬찬히 해보라고 했어요. 사건은 이러했습니다. 아들이 충남까지 택시를 타고 내려왔대요. 충남이 제가 있는 곳이거든요. 중간에 여기서부터 걸어가겠다고 하며 택시에서 내린 아들은 그렇게 알 수 없는 비포장 도로로 걸어가고 있는 도중에 건너편에서 달려오던 차에 치이고야 만 겁니다. 어두컴컴해서 길도 잘 안 보이는 상황에서 한순간에 사고를 당한 아들은 몸이 붕 떠서 날아간 거였고요. 사람을 친 그 가해자는 분명히 자기가 사람을 쳤는데 사람이 보이지가 않는다고 하면서 경찰에 신고를 한 거였어요. 오른쪽 길에 농수를 뽑아내는 깊이가 깊은 하천이 있었고 왼쪽이 논밭이었죠. 경찰은 아무래도 하천으로 시신이 튕겨나간 것 같은데 워낙 밤이라서 제대로 수색이 안 되었어요. 새벽이 될 때까지 기다리다가 수사를 시작했는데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근처에서 아드님 지갑이 발견되었어요. 그래서 다행스럽게 신원을 알게 된 경찰은 저에게 전화를 한 거였죠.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냐고, 말도 안 되는 일이 왜 나에게 일어난 거냐고 하면서 저는 제 가슴에 멍이 들 때까지 때렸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울면서 며느리에게 말했어요. 너가 우리 아들 이렇게 만든 거 아니냐고 했습니다. 며느리는 어머님, 아무리 속상하셨다고 해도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으세요? 제가 뭘 했다고요? 하면서 눈을 부라리더군요. 그래서 저는 말했죠. 네가 바람 피워서 우리 아들이 속상해서 그 야밤에 우리 집으로 내려온 거 아니니? 내가 모를 것 같았어! 라고 하자 며느리는 그걸 어떻게 알았냐는 표정을 동그랗게 짓는 겁니다. 저는 그 표정을 보고 기가 차서 인사동에서 상간남이랑 데이트하는 모습을 내가 생생하게 봤었다. 언제까지 그 짓 할지 지켜봤는데 결국 일은 이렇게 되고 내 아들 시신은 찾지도 못하고 너 좋은 일만 하게 된 거 아니냐? 라고 하면서 화를 냈죠.
며느리는 작작하라고 하면서 저에게 대들었고 생전 못 들어본 욕을 하면서 바락바락 화를 내더라고요. 주변의 형사분들이 어른에게 뭐하는 짓이냐고 하면서 말릴 정도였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런 여자가 뭐가 좋다고 결혼을 한 건지, 그래도 어른이 보는 눈은 틀리지 않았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늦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아들의 죽음을 가슴으로 받아들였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도저히 그 상처는 지워지지 않더라고요. 더욱더 억울하고 힘들었던 것은 아들이 죽은 뒤에 아들 명의로 되어 있던 신혼집은 며느리에게 넘어갔고, 저는 뚝뚝 눈물을 흘리면서 며느리가 다른 남자와 사는 걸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너무나 힘없고 약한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그저 억울한 마음에 가슴을 냅다 치면서 살 수밖에 없었죠. 너무나 억울했고 친구들도 저희 아들 불쌍해서 어떻게 하냐고 좋은 곳 갔을 거라고 하며 그저 저를 위로해 줄 뿐이었어요. 세월이 지나면 좋아질 거야. 무뎌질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꼭 그런 것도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저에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고통은 가중되었고 도저히 버티지 못할 것 같은 그러한 순간까지 치달은 겁니다. 나 도저히 살 수가 없겠다 하는 순간들이 지속되자 저는 죽음의 문턱까지 갔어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제 아들이 사라진 그 논두렁에 갔다 오면 그나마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매일매일 걸어서 한 시간 반 거리에 있는 아들의 교통사고 장소를 계속해서 가길 반복했습니다. 죽은 우리 아들 시신으로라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요. 제발, 제발 아들의 시신이라도 찾고 싶다. 이 광활한 지구에서 왜 너만 사라져야 하냐. 너무나 억울하다 하면서요. 그런데 참으로 신기하게도 사람이 마음이 간절하면 하늘도 그걸 알고 선물을 내려준다고 하잖아요. 저에게 선물이 온 겁니다. 세상에 말도 안 되는 귀한 선물이 저에게 내려온 순간 저는 차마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진한 충격을 받았어요. 보름달이 환하게 뜬 어느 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저는 아들이 사라진 그곳을 걷고 있었어요. 그때 하천의 반대쪽인 논두렁에서 한 남자의 실루엣이 보이는 거였죠. 저는 눈을 비비고 봤더니 아니, 아무리 봐도 제 아들의 실루엣과 너무나 비슷한 겁니다. 인성아! 인성아! 하면서 저는 그 논두렁으로 냅다 달렸어요. 그런데 그 남자는 제 목소리가 들리면 들릴수록 점점 더 빨리 뛰어갔고 저는 미친 사람처럼 그 남자의 얼굴을 봐야겠다는 생각으로 막 달려갔습니다. 그렇게 달리기를 얼마나 반복했을까 그 남자가 넘어지는 순간 저는 바로 뛰어가서 그 사내의 얼굴을 보았고 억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남자의 얼굴은 죽은 제 아들과 똑 닮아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어딘가 엉성한 발음, 그리고 묘하게 초점이 나가 보이는 눈빛에 저는 무언가 묘한 어색함을 느꼈습니다. 너 인성이 아니냐고 하니까 어린아이처럼 펑펑 우는 그 사내는 막 울면서 뛰어갔어요. 그 사내가 뛰어서 작은 집에 들어가길래 저는 그 집 안으로 따라 들어가서 주인장 있냐고 물었더니 그때 한 할머니가 나오더라고요. 그 할머니를 보고 이 사람 당신 아들이냐고, 죽은 내 아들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되는 관계냐고 물었어요. 하지만 할머니도 정신이 오락가락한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치매인 것 같았어요. 이럴 리가 없는데 하면서 혼란스러웠던 저는 해가 뜨고 나서 그 마을 이장이라는 사람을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저 작은 빨간 지붕에 사는 할머니와 남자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냐고요. 그러자 이장은 그 할머니가 한 십 년 전에 아들을 잃고 나서 정신적 충격으로 치매랑 언어장애가 왔어서 정신이 나가서 말도 안 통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집에 큰 장정이 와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저 남자가 어디서 튀어나온 거냐고 하면서 걱정을 했대요. 할머니는 그 남자를 집으로 데려와서 지극정성으로 보살펴왔고 그렇게 그 장정과 할머니는 같이 살게 된 거라고 하는 겁니다. 쎄한 기분을 느낀 저는 경찰에 신고해서 그 남자의 지문 검사를 하게 했고 제 아들 지문과 그 남자의 지문이 일치한다는 이야기에 억장이 또 한 번 무너져 내렸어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한 거지? 도대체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하는 거지? 하면서 머리가 아득해져 갔습니다. 믿기 힘든 현실에 무어라 반응을 해야 할지 몰랐고 경찰 쪽에서 조사를 시작한 결과 깜짝 놀랄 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날 아들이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아들의 시신은 하천 쪽으로 튕겨나간 게 아니라 논두렁으로 빠진 거였어요. 그때 그 할머니가 길을 가다가 제 아들을 발견하고 십여 년 전 교통사고로 아들을 잃고 치매가 온 할머니는 그 아들이 자기 아들인 줄 알고 집으로 데려와서 죽기 살기로 간호를 한 거였고, 기적적으로 깨어난 제 아들은 기억상실증 그리고 뇌손상으로 인해서 예전의 기억을 잊어버리고 그렇게 그 할머니를 자기 엄마로 생각하고 계속해서 그곳에서 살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것도 모르고 정말로 아들이 하천으로 내려가서 시신을 잃어버린 줄 알고 얼마나 가슴 쓰린 하루를 보냈는지 몰라요. 하루하루가 지날 때마다 저는 정말로 너무나 힘들었기 때문에 가슴을 손으로 내리쳐왔으니까요.
바로 아들은 서울종합병원으로 이송돼서 다친 뇌에 대한 치료를 시작했고 골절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진료를 했어요. 언어치료사 그리고 인지장애 전문가와 본격적으로 집중적인 치료를 받자 아들의 뇌는 서서히 다시 제 기능을 찾기 시작했고 예전의 기억들이 하나둘씩 떠오르면서 사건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사람이 다시 돌아오니까 경찰들도 종결된 수사를 다시 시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생각하지도 못한 진실이 수면으로 드러난 거였어요. 너무나 무섭고 아직도 생각하면 소름이 끼치는 일이었는데 아들을 친 그 가해자 놈은 지금 며느리가 만나고 있는 남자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아들이 죽은 후에 며느리와 왕래를 전혀 안 하고 남보다 더 못한 사이로 지냈기 때문에 아예 신경을 끊고 살았는데 아들을 죽일 뻔한 그 남자가 며느리가 만나고 있는 남자라는 이야기를 듣는 순간 이 교통사고가 단순한 사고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에 끊임없이 들게 되는 거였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무슨 일이지? 하면서 오만 생각이 다 들었어요. 불안함이 끊임없이 제 머릿속을 강타하기 시작했고요. 경찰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조사해보겠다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꼭 마무리 짓겠다고 저에게 약속을 했죠. 그렇게 경찰 조사를 기다린 결과 제 아들의 교통사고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들과 이혼하고 그 집을 자기가 가지고 싶어 했던 며느리는 자기 상간남을 통해서 지금 내 남편이 충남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너가 사고를 내고 그러면 신혼집은 내 것이 되는 거고 거기서 우리 함께 살자고 하는 은밀한 제안을 한 거였습니다. 미친 듯한 어이없음이 올라오는 저는 이게 도대체 무슨 짓이냐고 하면서 불같이 그들에게 화를 냈어요. 해도 해도 이건 아니었습니다. 할 짓이 있고 안 할 짓이 있는 건데 이건 너무 선을 넘었죠. 그 둘은 기소가 되었고 살인 혐의로 구속되었어요. 아들은 다행히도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상태가 돌아왔고 저는 그동안 아들을 돌봐준 할머니에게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할머니도 정신과 치료를 받게 해드리면서 이렇게 된 상황에 대해 인지를 하게 해드렸고 다행히 이해를 한 할머니는 제 아들을 품에서 놓아주셨어요. 아들은 정신이 돌아온 후 엄마인 저를 안고 펑펑 울었고요. 아들이 속한 공무원 사회는 난리가 났죠. 고졸 특채로 들어왔던 전 며느리는 구속되었다는 이유로 바로 파면되었고요. 그리고 그 상간남은 민원인으로 만난 건데 어찌된 영문인지 둘이 몰래 연분을 쌓다가 이런 끔찍한 일을 벌일 정도로 극악한 행동을 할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한 거더라고요.
애초에 칠 급 공무원인 제 아들을 보고 미래가 괜찮겠다고 생각해서 결혼을 한 건데 결혼하고 나니까 제 아들보다 더 잘나고 좋은 남자를 발견했는데 이 결혼을 물을 수도 없고 어쩌지 하다가 일반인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저지른 겁니다. 너무나 한심하고 답답하기 그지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도 판사님이 사건의 중대함을 파악하고 두 사람에게 실형을 선고해서 저의 마음이 조금은 위로받는 기분이었어요. 만약에 제가 아들 때문에 기다리지 않고 매일 집에서 가만히 있었다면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한 시간 반이 걸려도 매일 밤 아들을 보고 싶은 마음에 사고 현장으로 다리가 퉁퉁 부을 때까지 걸어간 저의 마음을 알고는 하늘이 기억하고 이렇게 선물과도 같은 일을 주신 것 같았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사람이 돌아왔을 때 정말 인생을 한 번 더 다시 살게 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그 누구보다 행복하고 감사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제 아들은 처음에 정신적으로 너무나 힘들어서 정신과 진료를 계속 받다가 이제야 재판이 끝나고 나서 조금 마음의 안정이 찾아왔네요. 지금은 작은 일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워낙에 글씨를 잘 쓰고 예전부터 서예에 관심이 있었던 아들은 작은 서예 학원에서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이하죠? 죽었다 살아난 새 인생인데 공무원을 다시 하고 싶지 않고 지금은 그렇게 내가 잘할 수 있는 일, 그리고 일을 할 때 마음 편한 걸 하면서 살고 싶다고 하네요. 저는 아들이 온전한 정신으로 살아왔다는 사실 자체로 그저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그것만큼 기특하고 정말 대단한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충남에서 서울로 완전히 올라왔고 아들을 보살피면서 남은 여생을 살려고 합니다. 죽을 것 같은 고통에서 벗어나고 지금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된 제 자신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범인 두 명은 제발 감옥에서 평생 썩고, 아니 출소해서라도 평생 지옥 구덩이에서 살았으면 좋겠네요. 돈에 눈이 멀어서, 그리고 사랑에 눈이 멀어 삐뚤어진 짓을 한 그 둘을 저는 죽어서도 용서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억장이 무너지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위해서 저는 한 걸음씩 더더욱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주변에 이상한 사람들 두지 마세요. 제 아들처럼 평생 착하게만 살아왔어도 표적이 되어서 끔찍한 일을 겪을 수도 있는 게 사람 일인 것 같네요. 어찌 보면 지루할 수 있는 저의 이야기에 끝까지 이렇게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기를.